척추 협착증은 영어로는 spinal stenosis라고 하는데요. 척추 협착들은 어, 척추뼈와 척추 주변의 근육들 또 인대들이 퇴행화가 진행되면서 척추관이 예, 좁아지는 것을 말하며 주로 오십 대 이후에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우리 척추는요, 뇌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어, 이어지는 척추 신경들을 보호하고 어, 있는데 그 신경이 지나가는 터널과 같은 구멍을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이 척추관 안에 이상 물질이 생기거나 퇴행화된 척추뼈가 돌출되고 척추관 주위에 인대가 두꺼워지게 됩니다. 두꺼워진 인대로 인해 어, 척추관이 좁아지면 신경을 자극하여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이 증상으로는 신경이 눌려서, 허리에 있는 신경이 눌려서 다리, 허벅지 뒤라든지 종아리 뒤가 아, 심하게 저리고 당기면서 아프고 감각이 둔해지며 심하면 다리 전체에 힘이 빠지고 마비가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오래 걸으면 다리가 저려서 걷기가 힘들고 잠시 쪼그리고 앉거나 아니면 허리를 앞으로 굽히면 다리 증상이 덜 해지곤 합니다. 또한 허리를 굽힐 때, 어, 앞으로 굽힐 때 통증이 심해지는 디스크와는 달리 허리를 펼 때, 뒤로 펼 때, 어, 통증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